신박동화 들어줄 거죠?
에이, 된장 된장.
안녕하세요. 신박의 신명희,
신박의 박숙현입니다.
오늘 소개할 동화는 토끼와 호랑이입니다. 토끼를 잡아먹으려다가 오히려 골탕만 먹는 어리석은 호랑이 이야기죠.
그럼 신박하게 만든 토끼와 호랑이 다 함께 들어볼까요?
물고기 꼬리 낚시에 엄청 추운 겨울이 더 추웠던 호랑이. 반년이 넘어 가을이 오도록 토끼를 못 찾고 있던 어느 날이었죠.
어흥, 어느새 가을이 왔네. 그런데 토끼는 도대체 어디에 있지? 안 보이네? 이상하게. 예전에는 토끼를 잡아먹으려고 쫓아다녔는데 안 보이니 생각나고 그립고 보고 싶고.
호랑이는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나뭇잎을 보며 토끼 귀가 생각나기 시작했고, 노란 국화를 보니 활짝 웃고 있는 토끼 얼굴이 자꾸자꾸 생각나 미소가 지어졌지요.
<laughs> 어이, 이상하다. 내가 왜 이러지?
한편 토끼는 더 이상 호랑이를 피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호랑이를 잡기 위한 함정을 만들어 두었지요. 며칠 후 호랑이는 차를 마시고 있는 토끼를 보게 되었어요. 어머, 호랑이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제가 맛있는 걸 정말 많이 준비했었는데 이제야 보네요.
그래, 그랬구나. 난 네가 무척이나 보고 싶었는데.
<laughs> 아, 그랬겠죠? <laughs> 일단 여기 앉아서 노란 국화차 한 잔 드셔보세요. 얼마나 향긋한지.
아이, 그래, 그래. 그럼 나도 한 잔만 줄래?
네, 그럼요. 여기, 여기 앉으세요, 여기. 호랑이는 토끼가 앉으라는 말에 심장이 쿵쿵 뛰었죠. 토끼의 얼굴만 계속 보였거든요. 그러다가 그만.
호랑이는 토끼가 만들어둔 함정에 붕덩 빠지고 말았어요.
토끼야, 나 좀 꺼내줘. 널 잡아먹으려고 한 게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 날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쫓아다녔잖아요. 난 더 이상 호랑이님을 피해 도망다닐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 수는 없다고요. 그때 풀을 뜯어먹으며 천천히 다가오는 소가 토끼의 엉덩이를 살짝 건드렸어요. 아! 콩!
토끼야, 괜찮아. 내가 널 잡았어. 안 아플 거야.
함정에 빠진 토끼가 호랑이를 꼭 안아주었죠. 아, 네, 호랑이님. 근데, 숨 막혀요, 숨, 숨.
아, 미안, 미안, 토끼야. <laughs> 너도 여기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좋겠죠. 좋겠죠. 이젠 어쩔 수 없네요. 자, 저를 잡아 잡수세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너를 좋아해. 보고 싶었다니까. 이렇게 함께 있게 되어 무척이나 좋아.
헐, 이게 무슨? 나 참 어이가 없네.
토끼야, 우리 여기 있는 동안 재미있게 지내보자. 응?
어머머머머, 저리 가요. 재미는 무슨.
토끼야, 널 사랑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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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Really, really, really. 난 안 사랑해. 난 아니라고요. 저리 가요.
아, 토끼야, 난 네가 좋다니까.
어머머머머머머. 이렇게 해서 토끼와 호랑이가 뜨거운 첫날 밤을 보내게 되었죠. 며칠 후 지나가던 나그네가 토끼와 호랑이를 구해주었어요. 나그네님, 정말 감사해요.
나그네님, 저도 감사드려요. 내 사랑하는 토끼가 더 이상 굶으면 안 되거든요.
그때부터 호랑이는 매일 토끼를 꼭 안고 사냥을 했죠. 그리고는 토끼에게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르며 마음을 전했어요. 난 당신이 나를 잡아먹는다고만 생각했었는데 당신 마음을 몰라줘서 너무 미안해요. 나도 당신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정말? 정말이지?
내가 했던 예전의 행동은 잊어줘. 토끼 너를 사랑하고 있는 지금만 기억해주면 좋겠어.
그러던 어느 날 사냥꾼이 멀리서 호랑이를 보게 되었지요. 순식간에 탁! 안 돼요, 호랑이님! 토끼는 호랑이를 꼭 끌어안았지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사랑하는 토끼!
호랑이님, 호랑이님, 고마웠어요. 사랑해요. 이렇게 몸을 바쳐 사랑한 토끼는 지금의 달토끼가 되어 밤마다 호랑이를 비춰주고 있다네요. 토끼와 호랑이의 슬픈 사랑 이야기 어떠셨나요? 찻잔에 동동 떠있는 노란 국화향, 잠시라도 향긋한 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박의 신명희,
신박의 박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